108쪽에 6번 빈칸이고요. 빈칸이 맨 끝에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렇게 처음과 끝을 보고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는 이유는 빈칸은 그래 중요한 내용이잖아요. 처음이나 끝에 있다는 빈칸이 있다는 건 그 지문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란 거고, 지문의 가장 중요한 내용은 처음과 끝에 있으니까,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먼저 보고 푸는 겁니다. 자, 보시죠. Individuals who perform at a high level in their profession. 그들의 직업에서 높은 정도로 수행하는 개인들은 즉각적인 신뢰를 다른 사람들로부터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을 존경하죠. 그들은 그들, 그러니까 뛰어난 성취를 보인 사람들처럼 되고 싶어 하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연결된다고 느껴요. 이렇게 되네요. 하나만 더, 계속 가보죠. 이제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뭡니까? 놀라운 성취를 낸 사람들이 사람들한테 신뢰를 얻는다라는 거네요. 자, 그럼 이제 맨 끝으로 가보면 제가 여기 표시했죠. And when an actor부터 여기 And when an actor tells us we should drive a certain car. 배우가 우리에게 우리가 어떤 차를 운전해야 한다고 말을 할 때 우리는 듣진 않죠. 엔진에 대한 그의 전문성 때문에 듣는 건 아니죠. 예. 우리는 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그의 재능을 감탄해 하기 때문에요. Blank connect. 그리고 빈칸이 연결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빈칸에 들어갈 내용은 앞문장에 나와 있잖아요. 예, we admire his talent. 여기 재능이 나야 되겠네. 재능. 재능 같은 거. 그리고 이 내용은 어디 나와 있습니까? 첫 문장에 나와 있잖아요. 뛰어난 성취를 이룬 사람을 신뢰를 얻는다. 이거 우리 TV 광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어떤 내가 좋아하는 배우나 가수가 나와서 뭘 홍보를 해요. 그럼 우리가 그 제품에 대해서 호감을 갖죠. 뭐 이런 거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If you possess a high level of ability in an area, 당신이 어느 분야에서 높은 정도의 능력을 갖고 있다면 다른 사람들이 갈망할 수도 있습니다. 당신과 이어지는 것. 그것 때문에 말이죠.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it은 뭡니까?
여기 나와 있는 it은 높은 수준의 능력이죠. 예. 그러면 이 높은 수준의 내용이 능력이 빈칸이네요. 빈칸. 빈칸에 어떤 재능, 뛰어난 능력? 뭐 이런 게 들어가야 되겠는데. 자, 1번 보겠습니다. 인내 아니죠. 희생도 아니죠. 정직함도 아니죠. 4번 탁월함이네요. 창의성 이건 뭐 일단 세모 정도 할 텐데 사실은 4번이잖아요. 4번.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풀어봤고 나머지 부분을 읽어서 문제풀이 마무리 지을게요. 두 번째 줄 끝부분입니다. When they speak, 그들이 말을 할 때 다른 사람들이 듣죠. 이 내용을 하이픈으로 자세히 말을 하는데요. 심지어 그들의 기술의 분야가 has nothing to do with는 뭐뭐과 관계가 없다. 뭐뭐과 관계 없다. 그들이 주는 제시하는 조언과 관계가 없다 할지라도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농구 선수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그가요, 더 많은 돈을 벌어요. From endorsement. 여기 보증선전. 그러니까 광고, 홍보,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전으로부터 더 많은 돈을 벌어요. 그가 농구를 해서 번 것보다도요. 자, 여기 ever did는요. 여기 뭘 가리키는 거냐면 did가 made money입니다. Made money. Made money. 그가 돈을 농구에서 번 것보다도 더 많이 번대요. 이게 그가 선전하는 제품에 대한 지식 때문에 그런 걸까요? 아니죠. 그것은요, 뭐뭐 때문인데 그가 농구로 할 수 있는 것 때문이에요. 똑같은 것이 말해질 수 있죠. 올림픽 메달을 딴 수영 선수에게서요. 사람들은 그를 듣는데요. 그가 풀장에서 할 수 있는 것 때문에요. 그럼 결국 뭡니까? 우리가 농구 선수도 나오고 수영 선수도 나왔는데 이 사람들의 말을 듣는 이유가 뭐예요? 그 선수들이 이루어낸 탁월한 성취죠. 그러니까 빈칸은 재능, 성취 이런 게 나와야 되네요. 4번 excellence 맞습니다. 창의적인 거에 대한 얘기는 전혀 없었죠. 창의성은 아니고요. 자, 이렇게 문제 풀어봤고요. 예, 많이 쓰셨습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